안녕하세요. 오늘은 메디포스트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메디포스트를 갖고 계신 분이나 또는 앞으로 어, 매수를 하길 원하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메디포스트의 본사의 건물 사진입니다. 어, 메디포스트 본사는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에 있는데요. 아주 큰 사옥을 가지고 있고요. 특히 이 저녁에 빛이 나는 사진도 가지고 있는데 어, 그런 모습을 보면 저녁 늦게까지 열심히 또 일해주시는 직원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 메디포스트의 앞으로의 미래도 아주 밝다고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건물을 소개해드린 이유는 이 코스닥 종목인 경우에 살펴보면 아주 조그마한 건물이거나 어, 그런 사무실이 아주 이 후미진 곳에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잘못 투자했다가 이 내 투자 돈을 잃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요. 이렇게 실제로 본사라든지 사옥이 어디에 있는지 확인하고 이렇게 눈으로 확인하면 이 건물만 보더라도 아, 정말 미래가 밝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지 않으세요? 네. 어, 메디포스트 회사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자료는 메디포스트 홈페이지 어, 회사 소개 브로셔에 있는 내용을 가져왔습니다. 어, 한국에서 기업가 정신이 가장 잘 구현된 줄기세포 분야의 글로벌 유망주 메디포스트. 마치 아이돌을 소개하는 듯한 내용인데요. 어, 세계적 창조 경영의 대가인 라피 아밋이라는 분, 예, 와튼스쿨의 교수님이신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혁신적인 비즈니스 모델을 만드는 것으로 한국 기업 중에는 메디포스트가 대표적이고 이는 미국의 애플사와 견줄만하다. 어, 전 메디포스트가 정말 좋은 회사라고 어, 생각합니다만 어, 미국의 애플사와 견줄만하다. 어, 아주 큰 칭찬을 해주신 것 같고요. 그리고 에이치에스비씨, 바로 이제 홍콩 상하이 은행에서 이 글로벌 리서치 전략 보고서에 메디포스트는 줄기세포 치료제 개발의 기술력과 제대혈 기반의 유기적 사업 구조를 갖추고 있으며 매년 적극적인 연구 개발에 나서고 있어 전 세계 줄기세포 기업 중 가장 유망하다. 이렇게 보고서에 작성해 놓았습니다. 어, 이 두 개를 보더라도 어, 참으로 앞으로도 유망한 회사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어, 동종 제대혈 유래 중간엽 줄기세포 치료제 출시 일 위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줄기세포를 바로 이십육만 칠천백구십오 유닛을 보관하고 있고 국내와 국제에서 특허를 구십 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메디포스트라는 회사를 자세히 살펴보기 전에 먼저 줄기세포에 대한 이해를 해야 이 메디포스트의 사업이라든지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을 우리가 쉽게 예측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마 줄기세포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근데 줄기세포가 어떤 세포인지 그리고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어, 혹시 잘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어, 이 내용은 네이버 지식백과에 있는 줄기세포의 내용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구 년 십이월 영국의 비비씨는 줄기세포 치료를 받고 시력을 회복한 여덟 명의 이야기를 방송했다. 화학약품이 잘못 들어가 한쪽 눈의 각막이 손상된 텀블씨가 대표 사례다. 영국 북동 잉글랜드 줄기세포 연구소의 프랜시스코 피구에이레도 박사팀은 텀블씨의 정상 눈에서 줄기세포를 추출해 배양했다. 이 줄기세포는 시력을 잃은 눈에 이식됐고 텀블씨의 한쪽 눈은 다시 세상을 볼 수 있게 됐다. 줄기세포를 추출해서 시력을 잃은 눈에 이식했더니 그 시력을 잃은 눈이 다시 회복됐다는 것이죠. 이천십 년 일월 건국대 수의대 김희율 교수팀은 척수가 마비된 개를 사람의 탯줄 혈액, 제대혈, 줄기세포로 치료하는 데 성공했다. 연구팀은 사람의 제대혈에서 뽑아낸 줄기세포를 대량으로 배양해 척수가 마비된 개의 손상된 척수 부위에 주사했다. 이렇게 치료를 받은 개는 팔십 퍼센트 이상 운동기능이 회복됐다. 물론 인위적으로 개의 척수를 손상시킨 뒤 실험한 사례라 사람의 척수 손상과는 차이가 있지만 줄기세포로 인간의 척수 치료를 치료할 가능성을 조금 높인 셈이다. 우리가 척수를 다치면 몸을, 신경 통로가 끊어지기 때문에 몸을 회복할 수 없잖아요. 움직이거나 마비가 되는데 이렇게 척수를 회복시킬 수 있는 치료제로 줄기세포 치료제가 각광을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줄기세포는 죽지 않고 끝없이 반복해 분열하는 불사조다. 끊임없이 혈구와 피부가 만들어지고 상처난 신체가 스스로 회복되는 것도 줄기세포 덕분이다. 만약 줄기세포가 세포 공장으로서 제 구실을 하지 않는다면 생명체도 더 이상 살아갈 수 없을 것이다. 그런데 모든 장기가 이런 줄기세포를 갖고 있지는 않다. 뇌신경, 심장근육, 췌장, 척수 등은 한번 파괴되면 더 이상 재생이 불가능하다. 교통사고로 척수를 손상당하면 평생 일어설 수 없고 알츠하이머로 뇌가 손상되면 영영 기억을 잃어버리게 된다. 손상된 장기에 인위적으로 줄기세포를 넣어주는 것이 바로 꿈의 치료법이라 불리는 줄기세포 치료다. 그렇게 되면 뇌신경이나 췌장, 척수 등이 재생될 수 있어 총 이백십 개에 달하는 우리 몸의 기관과 장기가 다시 만들어지고 파킨슨병과 각종 암, 당뇨병, 척수 손상까지 치료할 수 있다. 이 때문에 생명과학계와 의료계에서 줄기세포에 열광한다.
바로 이러한 줄기세포의 성능 때문에, 기능 때문에 줄기세포가 앞으로도 아주 유망하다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메디포스트의 이제 줄기세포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았으니까 메디포스트의 대표적인 사업에 대해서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메디포스트의 가장 큰 사업은 바로 이 줄기세포 치료제입니다. 그 중에서 바로 카티스템이라는 어, 치료제가 가장 세계적으로도 유명한데요. 이 카티스템은 손상된 무릎 연골을 재생시키는 치료제로 국내에서도 시판 중입니다. 그리고 미국과 일본에서도 현재 임상을 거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뉴모스템, 그리고 뉴로스템, 그리고 제이 세대 줄기세포 치료제도 현재 연구와 임상을 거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사는 이천이십 년 일월, 작년 일월에 나온 기사인데요. 바로 이 카티스템이 세계 일 위 줄기세포 치료제 업체라는 거, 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미 이 카티스템을 통해서 치료를 받은 환자 수가 일만 이천여 명에 달할 정도로 약의 안전성과 효과가 검증된 상황이다. 그리고 세상에서 가장 많이 팔린 줄기세포 치료제다 라는 것과, 중요한 것이 세계적으로 아직 경쟁 제품이 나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 무릎 연골 재생에 사용되는 카티스템 경쟁 제품이 없기 때문에 앞으로도 점 더 성장할 것이라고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줄기세포 치료제 파이프라인 살펴보면 카티스템, 뉴모스템, 뉴로스템, 국내 카티스템이 이미 국내에서 임상에 마쳤고 시판 중이고 미국과 일본에서 임상을 진행 중이고요. 뉴모스템과 뉴로스템은 이제 국내와 그리고 미국에서 함께 임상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제이 세대 줄기세포 치료제도 현재 국내 임상과 그리고 승인을 신청한 예정이지요. 두 번째 사업으로는 제대혈입니다. 이 제대혈도 아마 어, 잘 들어보지 못한 분이 많을 텐데요. 제대혈이라는 것은 신생아 때, 이제 분만할 때에 신생아 탯줄에서 채취한 혈액으로서 아기 본인이나 가족이 난치병에 걸렸을 때 이 제대혈 줄기세포를 이식해서 치료할 수 있는 소중한 생명자원입니다. 그래서 이 제대혈 은행에 이 제대혈을 보관해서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혹시 나나 가족이 난치병에 걸렸을 때 이 보관했던 제대혈 줄기세포를 활용해서 그 난치병이나 그 어려운 병을 치료하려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셀트리 제대혈 은행은 시장 점유율 일 위이고 역시 치료용 이식 공급 일 위를 하고 있는 대표적인 제대혈 은행이다 라고 우리가 할 수 있겠습니다.
최근 기사에서, 뉴스 기사에서 이 이종격투기 선수, 바로 김동현 선수죠. 김동현 선수가 둘째 딸을 낳으면서 둘째 딸의 그 제대혈을 바로 이 셀테, 셀트리 제대혈 은행 메디포스트에 어, 보관했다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최근 출산을 앞둔 예비맘들에게는 이것이 출산 필수의 아이템으로 떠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 사업으로는 건강기능식품입니다. 바로 모비타인데요. 이 모비타는 소중한 가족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라이프 사이클에 맞춘 스마트한 영양 솔루션을 제공하는 사업입니다. 그러면 어, 최근에 나온 뉴스, 메디포스트에 관련된 뉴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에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삼일에 엘지화학과 유전자 세포 치료제 개발을 위해서 차세대 세포 배양을 하는 플랫폼 기술을 이전하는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즉, 메디포스트가 가지고 있는 이 세포 치료제 기술을 이전하고 공동으로 개발해서 이제 엘지화학이 그 세, 그 차세대 세포, 배양된 세포제를 제공하고 판매의 권리와 수익의 모든 것을 가져가되 그 수익에서 발생하는 것들에 대해서 이제 메디포스트가 milestone을 받는다든지 또는 로열티를 받는 그런 계약을 체결하게 된 것입니다. 어, 이것은 아주 메디포스트의 아주 의미 있는 계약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왜냐하면 엘지화학이라는 큰 기업이 바로 이 메디포스트의 기술을 인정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공동으로 함께 개발에 참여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까 보였던, 보여드렸던 것 같이 김동현 씨가 바로 둘째 아이의 첫 출산 필수템으로 제대혈 보관을 선택했다는 것. 그리고 세 번째 사업이었던 이 모비타, 바로 배우 차예련과 건강기능식품 브랜드 이렇게 모델로 재계약을 체결했다는 것. 이렇게 연예인을 활용해서 홍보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바로 오늘 나온 뉴스인데요. 이 카티스템, 아까 줄기세포 치료제였죠. 일본 임상 삼 상을 승인을 신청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삼 상이 잘 맞춰지게 되면 이제 하나의 품목으로서 허가가 되고 이제 시판될 예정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카티스템의 매출과 이익이 더 성장할 것으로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네이버의 어, 현금 흐름과 재무제표를 살펴보면요. 어, 메디포스트는 꾸준히 매출액이 증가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이백팔십칠억에서 이천십구 년 사백오십팔억으로 매해 매출액이 증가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생물공학 업종의 특성상 영업이익이라든지 당기 순이익이 여전히 적자를 어, 겪고 있는데요. 이 점은 여러분들이 투자를 할 때에 참고할 부분일 것 같습니다.
그러면 회사에 대한 기본적 분석을 이렇게 마치고 기술적 분석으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화면에 보이는 차트는 메디포스트의 차트입니다. 어, 일봉 차트인데요. 일봉 차트가 이렇게 박스권을 헤매다가 상승 추세로 돌아간 것을 볼 수 있고요. 우리가 주봉으로 보더라도 여기가 이천이십 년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올해인데요. 이렇게 주봉 차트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이동평균선들이 바로 골든크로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월봉 차트로 보더라도 바닥권을 다진 후에 상승 추세로 돌아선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일봉을 통해서 앞으로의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지 함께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봉 차트 안에서 피보나치 조정대를 사용해서 저항과 지지가 어디에서 일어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일을 최저점으로 잡고 그리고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일일을 최고점으로 잡았을 때 이렇게 조정대가 형성이 되는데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저항과 지지를 살펴보고 이 저항과 지지는 우리가 매수와 매도의 관점으로 볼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이 삼만 이천 원 부분에서 이렇게 저항을 받아서 내려와 주가가 하락했다가 다시 올라가는데 역시 이 부분에서 저항을 겪고 있죠. 그리고 다시 한번 이 바닥을 박스권을 헤매다가 이때 이제 저항을 돌파하면서 주가가 쭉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돌파하고 다시 지지를 받고 돌파하고 저항을 받고 다시 이렇게 돌파해서 최고점 사만 오천삼백 원까지 최근에 찍었습니다. 그 이후에 이렇게 주가가 급격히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다시 이 부분에서 저항, 지지를 받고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후에는 이 주, 주가 이동평균선 바로 이십일선을 타면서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역시 저항과 지지, 그리고 저항과 돌파, 그리고 현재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우리가 주가를 생각했을 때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메디포스트를 갖고 계신 분이나 또는 추가 매수 또는 추가 새롭게 진입하시려는 분들은 현재의 자리에서 어, 이 정도 사만 이 부분을 지지대로 삼아야 되겠죠. 사만 이백 원, 사만 원대에 사만 원 초반대에 지지선을 잡고 저항은 바로 이 사만 오천 원대에서 저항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투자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현재 좋아 보이는 점은 이렇게 일목균형표에서도 이 양운 위에서 주가가 움직이고 있다는 것, 이것이 앞으로의 주가도 우상향할 것으로 우리가 예상되고요.
또 하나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점은 이 외국인, 올해 이천이십 년 들어서 외국인의 수급이 엄청나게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 말에 외국인이 백육십만 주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그리고 일월 한 달 동안 거의 이백삼십만 주, 칠십만 주를 매수를 했습니다. 외국인이 이렇게 매수를 한 데에는 분명 이 회사에 대한 투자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매수를 한 것이고 그 매수가 이렇게 주가의 상승을 가져왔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러면 투자 수급을 한번 더 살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외국인이 일월부터 올해 일월부터 지금까지 약 이백팔십일억을 매수했고요. 그리고 개인은 약 삼백억 정도를 매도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들어서 기관도 이렇게 매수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의 매수가 계속 이어지고 그리고 기관도 함께 지금 사모펀드라든지 투신, 보험에서 최근 이렇게 매수에 동참하고 있는데요. 이 수급이 이어진다면 앞으로 메디포스트는 그 회사의 성장과 함께 주가도 우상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러분의 투자에 꼭 성공과 큰 수익이 나기를 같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